여러분 안녕하세요. BTBS Bedtime Bible Story 시즌 2 Kings 말씀으로 Go Go 시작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유혹에 넘어간 게하시예요. 나아만은 나병이 완전히 나았어요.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선물을 하려고 했지만 엘리사 선지자가 거절했기 때문에 나아만은 나귀 두 마리에 이스라엘의 흙을 싣고 엘리사를 떠났어요. 그런데 엘리사의 사원이었던 게하시의 마음속에 나쁜 생각이 들어갔어요. 엘리사 선지자의 종인 게하시는 엘리사가 나아만의 선물을 거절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의 치료가 아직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의해서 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나아만이 하나님만 섬기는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어요. 그러나 게하시는 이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게하시는 엘리사 선지자 몰래 나아만 장군의 뒤를 달려갔어요. 나아만 장군은 게하시가 달려오는 것을 보고 수레에서 내려서 인사했어요. 게하시는 장군님, 장군님, 엘리사 선지자께서 나를 보내셨어요. 당신은 엘리사 선지자의 종 게하시가 게하시군요. 네, 맞습니다. 저는 엘리사 선지자의 종 게하시인데 아까는 선지자께서 선물을 거절했지만 급한 일이 생겼어요. 엘리사 선지자님의 제자 중에 에브라임에 사는 제자 두 명이 큰 어려움에 처했어요. 그래서 지금 장군님의 선물이 필요해요. 라고 거짓말을 했어요. 게하시는 보물과 옷을 달라고 했어요. 요즘은 옷을 쉽게 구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옷이 아주 값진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죽으면 자녀에게 옷을 물려줄 정도였어요. 나아만은 게하시가 달라는 그 선물을 기꺼이 내어주었어요. 게하시는 그것을 자기 집에 감추어 두고 엘리사에게 갔어요. 엘리사는 이 모든 사실을 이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게하시에게 물었어요. 너는 지금 어디서 오느냐? 게하시는 선지자님, 저는 아무데도 가지 않고 여기 계속 있었어요. 라고 시치미를 뚝 뗐어요. 그러나 엘리사는 거짓말하는 게하시를 책망하며 혼을 냈어요. 지금이 그럴 때야? 지금이 그렇게 할 때냐? 하나님의 은혜는 공짜인데 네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팔았다 라고 책망하고 있어요. 엘리사와 게하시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엘리사도 나아만의 선물이 받고 싶은데 체면 때문에 사양한 것일까요? 아니에요. 엘리사는 그 돈은 받으면 안 되는 돈이다. 내가 그 돈을 받으면 하나님께 돌아갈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돈으로 바꾸는 일이다. 내가 그 돈을 받으면 나아만은 내가 병을 고친 줄 알게 된다. 그러면 나아만은 하나님을 믿지 않을 거야. 내가 병 고침 받고 돈을 내었으니 되었다 생각할 거예요. 이것이 엘리사의 생각이에요. 그러나 게하시는 욕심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은혜를 팔았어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는 게하시에게 지금이 그럴 때냐? 지금 네가 하는 행동은 너무 잘못되었다. 혼을 내었어요.
그리고는 엘리사 선지자가 말했어요. 너에게 나아만의 나병이 너에게 옮길가 할 것이다. 게하시가 엘리사 선지자에게서 물러나올 때에 나병이 생겨서 그 온몸이 하얗게 눈처럼 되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욕심을 버리는 사람들이 되어요. 목사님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늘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여 욕심을 버리는 사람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퀴즈. 엘리사가 거절한 나아만의 선물을 몰래 받은 엘리사의 선지자의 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오늘도 잠 잘 자세요. 안녕.